안녕하세요. 4월 29일 오전 8시 되겠습니다. 고추가 무섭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망과 망 사이를 1700에 쪼개서 그런지 망이 되게 넓어 보입니다. 여기는 까리 고추 농장으로 600평 정도를 정식을 하였습니다. 정말 무섭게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특별하게 비료를 넣었다고 이야기할 수 없지만은 뭐 다른 타 유튜브 방송에 보면 뭐 이것만 넣으면 잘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꼭 그렇지는 아니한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동으로 가보겠습니다. 두 번째 동은 청양을 풋고추를 정식을 하였습니다. 청양은 까리 고추와는 달리 정말 세력도 좋고 절간도 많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카메라 높이가 고추 키 크기 높이랑 똑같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정말 세력이 어마어마합니다. 여러분들 눈에도 고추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많이 달린 것 같습니다. 꽃도 되게 많이 펴 있는 상태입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